닭띠는 십이간지 중에서 열 번째 띠로 계유년, 을유년, 정유년, 기유년, 신유년에 태어난 유년생을 가리킨다. 달은 음력 팔월, 계절로는 가을, 절기로는 백로부터 추분을 지나 한로전까지, 한자로는 유를 뜻하며 오행으로는 금, 음양으로는 음의 기운에 해당한다. 닭띠는 가을의 전령, 백로와 추분 사이에서 그 책임을 다하는 유금의 소임을 맡은 띠이다. 백로의 새벽 이슬은 마치 자연의 손길처럼 열매와 곡식을 단단하게 다져주며 풍성한 수확을 앞당긴다. 이때부터 쌀과 과일의 수확이 시작되는 것이다. 만약 이 중요한 시기를 놓친다면 일 년 내내 땀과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유월은 수확의 계절로 한 해의 결실을 서두르고 그 성과를 거두는 시기라 할 수 있다. 유의 한자는 술병의 형상을 닮았다. 옛날에는 추수가 끝나면 술을 빚어 제사를 지내고 축제를 열었는데, 이는 술이 익어가는 술병의 모습을 통해 유금의 역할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이라 할 수 있다. 유월에는 시기를 놓치지 말고 일 년 동안의 노력으로 얻은 곡식과 열매를 수확해야 한다. 그리고 술을 빚어 제사를 지내며 축제를 열면서 이룬 성과를 나누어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는 중요한 때이다. 닭띠는 이러한 유금의 중요한 역할을 맡은 띠이다. 적천수천미에서는 닭이 봉황으로 나오는데 원래는 봉황이었는데 닭으로 바뀐 것일 수 있으니 봉황띠이기도 한 것이다. 닭은 시간을 아는 새로 모두가 잠든 새벽에도 깨어있어 결실을 놓치지 않고 반드시 걷어들인다. 닭은 또한 벼슬을 달고 있는 새로 닭띠는 수확 후에 공동체의 성과를 공평하게 나눌 수 있는 리더로서의 역할을 한다. 닭띠는 때를 놓치지 않는 결단력과 전체의 흐름을 차분하게 파악하는 안목을 가지고 있다. 닭띠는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모두를 배려하며 전체의 조화를 이루는 리더십을 발휘한다. 이는 닭띠가 리더로서의 자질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러나 아무리 때를 기다려 결실을 거둘 줄 아는 안목을 갖춘 닭띠에게도 지독하게 지치고 버티기 힘든 순간은 분명 존재할 것이다. 그런 닭띠에게 운의 흐름을 상승으로 전환시켜줄 비법은 없는 걸까? 참으로 다행인 것이 어려운 비법을 쓰지 않고도 닭띠에게 운을 좋게 해주는 풍수적으로 아주 간단한 개운법이 존재한다. 비법에는 어려운 것이 더 많지만 비록 쉬운 것이라도 효험이 없는 것이 아니다. 항상 정도는 기본에 있는 것이며 더욱 중요한 것은 실천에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지금부터 닭띠의 운을 좋게 하는 개운법을 알아보자. 이 개운법을 실천한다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이할 닭띠에게 부와 번영이 함께할 것이다. 첫 번째, 자신이 태어난 해에 천간이 상징하는 색의 복주머니를 준비한다. 이는 하늘의 기운을 받기 위해 그러하다. 하늘에 존재하는 오행의 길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 하여 열 가지가 있다. 계유년은 육십 갑자로 헤아리면 열 번째 해이다. 천간이 계이고 지지가 유인해로 흑색을 상징한다. 계유년생은 천구백삼십삼 년, 천구백구십삼 년 검은 닭의 해에 태어난 사람이므로 검은색 계열의 복주머니를 준비한다. 을유년은 육십 갑자로 헤아리면 스물두 번째 해이다. 천간이 을이고 지지가 유인해로 청색을 상징한다. 을유년생은 천구백사십오 년, 이천오 년 푸른 닭의 해에 태어난 사람이므로 파란색 계열의 복주머니를 준비한다. 정유년은 육십 갑자로 헤아리면 서른네 번째 해이다. 천간이 정이고 지지가 유인해로 적색을 상징한다. 정유년생은 천구백오십칠 년, 이천십칠 년 붉은 닭의 해에 태어난 사람이므로 빨간색 계열의 복주머니를 준비한다. 기유년은 육십 갑자로 헤아리면 마흔여섯 번째 해이다. 천간이 기이고 지지가 유인해로 황색을 상징한다. 기유년생은 천구백육십구 년, 이천이십구 년 황금 닭의 해에 태어난 사람이므로 노란색 계열의 복주머니를 준비한다. 신유년은 육십 갑자로 헤아리면 쉰여덟 번째 해이다. 천간이 신이고 지지가 유인해로 백색을 상징한다. 신유년생은 천구백이십일 년, 천구백팔십일 년 흰 닭의 해에 태어난 사람이므로 흰색 계열의 복주머니를 준비한다. 두 번째, 자신이 태어난 해의 지지가 상징하는 반안살 방향을 알아야 한다. 이는 땅의 기운을 받기 위해 그러하다. 땅에 존재하는 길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 하여 열두 가지가 있다. 이것은 땅을 지키는 십이지신을 의미한다. 닭띠의 지지인 유의 반안살 기운이 머무는 자리는 서쪽과 서북쪽 사이의 서북서 방향이다. 시계 방향의 열 시 방향으로 이해하면 될 것이다. 집 중앙에서 나침반을 들고 방위를 측정하면 된다. 나침반이 없을 경우 핸드폰 나침반 어플을 이용해도 좋다. 반안살은 한자로 움켜잡을 반, 말안장 안을 쓰며 말안장을 움켜잡은 대로 말이 잘 따라가게 되니 내가 바라는 대로 말을 잘 듣는다는 의미가 있고 이는 재물이 들어오면 내가 바라는 대로 움켜잡는다는 뜻이다. 이처럼 반안살 방향은 돈, 재물과 관련이 깊은 방향이 된다.
반안살은 인생의 여정에서 어려움과 고비를 극복하고 마침내 안락한 위치에 도달하여 자신의 삶을 돌아본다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다. 따라서 반안살은 역경 후에 찾아오는 풍요와 행복을 보장해주는 방향이라 생각하면 된다. 이처럼 반안살은 재물을 부르는 방향인 것이다. 세 번째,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할 터이니 오십 원 동전 스물다섯 개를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한다. 오십 원 동전은 작고 가벼운 동전이지만 풍수학에서는 큰 힘을 가진 동전이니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풍수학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이루기 위한 고대의 지혜로 풍수학에서 동전은 재물과 행운을 상징하는 물건이다. 동전의 모양은 원형으로 하늘과 대지의 조화를 나타내며 동전의 앞면과 뒷면은 양과 음의 균형을 나타낸다. 오십 원 동전은 우리나라 동전 중에서 작은 액면 가치를 가지고 있지만 풍수학적으로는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다. 오십 원 동전 앞면에는 쌀을 생산하는 식물인 벼이삭이 그려져 있다. 벼이삭은 풍년과 풍요를 상징하며 행운과 재물을 뜻한다. 또한 오십 원 동전은 오의 배수이므로 각각 목화, 토, 금, 수의 오행의 기운을 모두 갖고 있다. 이렇게 오십 원 동전은 좋은 기운과 행운을 담고 있는 풍수의 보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네 번째, 복주머니에 오십 원 동전 스물다섯 개를 넣고 이것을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라고 부르자. 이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무한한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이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를 반드시 반안살 방향에 보관해야 한다. 운 중에서도 특히 금전운은 후덥지근하고 밝은 곳보다 약간 어둡고 시원한 공간을 좋아한다. 이것은 약간 어둡고 시원한 공간이 밝고 후덥지근한 공간보다 훨씬 차분하고 안정적인 기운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집의 반안살 방향에 서랍장이나 금고를 두고 그 속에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를 넣어두자. 여의치 않을 때는 상자를 두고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를 넣어두어도 좋다. 여기에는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 외에도 통장이나 지갑, 인감, 그리고 현금이나 귀금속, 집문서 등을 함께 보관하는 것이 좋다. 이 또한 집안의 금전운을 높이는 비결이 된다. 다만 이곳에 다른 잡동사니들은 넣어두지 말고 잘 정리해 두어야 한다. 집에서 함께 생활하는 가족들에게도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에 대해 알리고 함부로 열어보거나 동전을 사용하는 일이 없도록 미리 이야기해 두는 것이 좋다.
다섯 번째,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를 넣어둘 때는 경건한 마음으로 간절히 소원을 빌어야 한다. 나 자신과의 다짐을 해도 좋고 유의 화신인 군다리 보살님께 소원을 빌어도 좋으며 나무 군다리 보살 마하살을 외며 기도를 해도 좋다. 여기서 나무는 귀의합니다. 마하살은 마하살타의 줄임말로 보살의 미칭이다. 이는 군다리 보살 큰 보살님께 귀의합니다라는 의미로 해석해도 좋다. 불교 경전 중 천수경에서 관세음보살의 가호를 받는 것이며 보살행을 따라가는 것이라 할 수 있다. 불교에서 십이지신 중 유년생의 수호신으로 세상에 내려오신 보살님은 군다리보살이다. 군다리보살은 보병을 들고 중생들의 일체고액을 제도해주며 자비를 펴는 보살이다. 이 보병에 담긴 감로수는 마르는 법이 없고 끊임없이 흘러나와 중생을 이익하게 도와주신다고 한다. 또한 군다리보살은 선을 지키며 불의를 물리치기 위해 도전해가는 용기와 능력을 가진 분이지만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이를 당하면 피하지 않는 성질이 아주 급한 보살이며 분노의 신인데 그 이유는 인간 마음속에 숨은 악마를 무찌르기 위해서는 잠시도 지체할 수 없고 악마와는 한치의 양보나 타협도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처럼 군다리 보살은 별나라마다 혼란을 일으키는 악마들을 무찌르고 선을 지키는 보살이다. 보배병을 들고 계시며 중생의 일체고액을 제도해 주시는 자비로운 보살이시고 관세음보살의 화염불이시니 반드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이다. 또한 풍요를 부르는 복주머니는 매일 집에 귀가할 때마다 들여다보며 소원을 빌어도 좋으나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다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 복주머니를 준비했었냐는 사실이다. 그 간절함과 다짐을 마음속에서 잊지 말고 한 발 한 발 역경을 이겨내는 것이다. 또한 작은 덕이나 큰 덕이 생길 때마다 감사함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나를 도와준 그 사람에게, 그 환경에, 그 자연에 잘 이겨낸 나 자신에게 항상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 작은 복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큰 복이 내려진다는 것을 잊지 말자.